스티븐 젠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아시아 국가들이 보유한 막대한 달러 자산을 매도하고 자본을 본국으로 송환하는 움직임을 지적하며 이를 아시아 외환 위기의 역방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현상이 미국 국채 시장과 달러 가치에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시아 외환 위기, in reverse라는 용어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시아 국가들이 대규모 자본 유출과 통화 가치 하락을 겪었던 것과 달리 현재는 이들 국가가 미국 국채 같은 자산을 줄이고 서방에서 자본을 회수함으로써 미국 채권 시장과 달러에 압력을 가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자본 흐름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면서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의 역할이 뒤바뀐 셈입니다. 아시아 외환 위기의 역방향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외환보유고 축소. 과거에는 위기 방지를 위해 달러화 외환보유고를 극대화했지만 최근엔 중국, 일본 등 아시아 국가들이 달러 자산을 점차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 미국 자산에서 자본 회수. 미국 국채에서 손을 떼고 자국 내 투자 혹은 타 통화 자산으로 전환하여 과거에는 미국으로 자본 유입되었지만 현재는 자본 유출로 반전되고 있습니다. 삼. 환율시장 충격 주체의 전환. 미국 투자자들이 아시아 시장에서 자금 회수하여 위기가 유발되었지만 현재는 아시아 투자자들이 미국 자산을 회수하여 미국 시장이 충격받는 상황이 가능합니다.
한 나라에서 대규모의 자금이 갑자기 빠져나가는 현상을 자본도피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부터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동남아시아의 국가들도 금융위기를 맞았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태국의 금융기관에 투자한 외국의 금융자본이 대규모로 돈을 빼가면서 태국은 금융위기를 맞았죠. 그리고 이들 나라에 빌려줄 돈을 받지 못한 한국도 함께 외환 부족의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태국 경제의 가장 결정적인 치명타는 헤지펀드의 공격을 방어하느라 외환 보유액에서 엄청난 자금을 꺼냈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태국 정부의 보유 외환은 마지막 보루였죠. 외국 자본은 태국을 빠져나갈 태세를 보였고 이를 막기 위해 외환 보유액은 바닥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이십칠일 태국 중앙은행은 마침내 자금난에 시달리는 열여섯 개 금융기관에 대해 영업정지를 명령하고 이들 금융기관의 합병 및 구조조정 계획을 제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일 마침내 태국 정부는 외환시장에서 바트화와 달러화를 바꿔 시장을 떠나는 투자자들의 투매를 견디지 못하고 고정환율제를 포기하고 변동환율제를 택했습니다. 그 여파로 바트화는 일주일 만에 육십 퍼센트 이상 폭락해 뱅크런이 이어졌고 태국 위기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를 거쳐 한국까지 전염되었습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강의는 휴넷 또는 이패스 코리아에서 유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의 베스트셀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시리즈 이 판 출간. 지금 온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세요.